뭐야? 선생님? 선생님? <laughs> 우후, 우후, 우후. <laughs> 이 자식. 어? 나에게 시간을 준 것 자체가 잘못이야, 이 중국 놈들아. 아! 모을 시간만 줘라. 모을 시간만 줘. 넌 뒤져. 아! 새끼, 모을 시간 안 주네, 씨. 모기만 하면 작살인데. 아이, 나 이 젠장스. 다 좋아, 저거는. 사이코볼. 구르까지. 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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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 어, 뭐야. 미안해. 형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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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세 번만 하고 점 CD? 이 새끼들 뒤졌다. 세 번만 하고 점 CD라는 거지? 알았어. 세 번만 하고 점 CD. <laughs> 파악했어. 아이, 잠깐만. 아! 이 새끼. 아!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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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뭐야, 씨. 아이, 잠깐만. 아니! 판정! 개 같은 게임, 씨. 미안해. 미안해, 씨. 아, 쓰레기 게임, 진짜. <laughs> 다시. 빌리 안 되겠다. 빌리 안 되겠다. 다 구였어, 이 미친 인간들은. 걸려봐, 한번. 아, 뭐야. 아, 이거 좀 에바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오, no no. 오? 저기요? 야이씨. 진짜로 별 그지 같은 게 다 있네, 씨. 아. 그지 같은 게, 씨. 아. 가라. 끝났어. 가라. 그지 같은 게 어디, 씨. 너만 무한이냐? 나도 있다, 씨. 죽여버리겠어. 어? 나갔어, 이 새끼.
그지 같은 놈. 새끼 이거. 바로 빤스런에 걸리니까? 3교? 3교? 3교라니. 새끼 이것도 아까처럼 무한 쓸라고 이거 안 되겠구만. 아, 저럴 줄 알았다. 아, 미안. 아, 뭐야. 그렇죠. 끝낼 수 있을 때 확실히 끝내야죠, 이렇게. 뒤졌어, 너는. 3교라니. 오, 진짜. 오, 뭐야. 오씨. 아, 또 시작이네, 이 새끼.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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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씨. 개 같은 게임 진짜 뭐야, 이거, 씨. <laughs> 현기증 나, 진짜. 아, 네. 아, 저 졸라 야구네. 걸렸죠? 가라. 그지 같은 게, 씨. 인간 나야. <laughs> 이건 핵버전이기 때문이죠. 끝났어. 안녕. 뭐야? 아이! 저기요. 미안해, 미안해. 오, 다행이다. 아, 젠장. 아, 뭐야. 하이야. 젠장. 아니, 아니, 뭐야. 아, 미안해. 아, 진짜. 어우, 살았다, 씨. 살았다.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 <laughs> 오, 잠깐만. 안 돼! 아이씨, 생명 연장했는데, 아깝다. 아이, 생명 연장했는데 아깝다. 가라. 어디 거지 같은 게, 씨. 아, 맛이 좋구만. 게임 할 맛이 좋아.
사이코볼, 나니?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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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구르자, 이 새끼야. 하... 내가 이겼어, 이 새끼야. 걸렸죠? 아, 미안해. 아니, 이 새끼가 진짜. 아, 진짜. 걸렸다. 어우, 징그러운 놈. 가라. 와, <laughs> 진짜 소름이 나던데, 진짜. 어우, 씨, 끔찍한 인간들. 그럴 것 같았어. 그럴 것 같았어. 나니요. 그딴 걸 올 수가 없죠? 가라. 세 번 하고, 날라차기 하러 갈 건데 죽었네. 까비. <laughs> 그지 같은 게 어딨어, 씨. 빤스런하고, 그렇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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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픽살, 픽살, 픽살. 한 번도 안 내는. 이 새끼, 이거 진짜, 씨. <laughs> 아우, 씨. 픽살 한 번 안 내네, 씨. 튀어. 오우. 가라. 어디 그지 같은 게, 씨. 아이야. <laughs> 봤나? 야, 나 수련하고 왔다고. 그딴 걸로 어림도 없지. 올 투이오리? 새끼 필사에만 겁나 쓸라는 잔재주를 보여주려는 건가? 사이코볼, 아, 뭐야. 사이코볼, 아, 새끼. 아! 걸렸어. 아! 잡아야지, 이 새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 새끼 뭐 하는 거야? 아니! 좋아요. 어우, 살았다. 어우, 씨, 후달린다. 어우, 힘들어, 씨. 튀어야 돼. 해봐.
오, 뭐야. 아, 잡은, 후딜, 진짜, 이씨. 덤벼. <laughs> 덤벼봐. 덤벼봐. 메롱. 메롱. 메롱, 메롱, 메롱. <laughs> 무적이라고, 임마. 어우, 눈 아파, 씨. 아! 잡혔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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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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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 새끼. 방금 약 받은 거죠? 안 앉아지는 거야, 이게. 어디, 씨. 끝났어, 이 새끼야. 끝났다고. 아다! <laughs> 가크가 터진지 모르겠어요. 나갔네. 아유, 별것도 아닌 게. <laughs> 사람 가슴만 놀래게. 어우, 깜짝이야. 근데 저거 8주배인가? 8천여? 8천여 막았을 때 저렇게 연달아 따다다다 쓰다 보면 제가 하단을 못 막는 순간이 생겨요. 그때 하단 털고 아까 필살기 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연구가 돼가지고 진짜 별의별 짓거리 다 하네, 얘도. 아, 힘들어, 씨.